할렐루야, 잘 지내셨습니까? 예. 오늘 말씀 제목은 말씀 제목이 좀 길어서 정말 송구한 마음인데 우리 오늘 말씀 제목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무 길죠? 예. 옆에 있는 분들과 이렇게 인사 나누길 원합니다. 하나님이 형제님을 자매님을 사랑하십니다. 한번 이렇게 인사하시죠. 옆에 있는 분들과 인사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이 형제님을 자매님을 사랑하십니다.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아까 기도했던 것과 같이 이 시간 살아계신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데요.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이 믿어지는, 하나님의 사랑을 지식으로만 아는 신앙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고 또 확신하는 은혜가 있어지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오늘 말씀 제목이 굉장히 긴데요. 그러나 말씀 제목 길이와 말씀 시간은 절대로 비례하지 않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제가 많은 은혜를 받고 또 많은 도전을 받고 있는 선교단체가 있는데요. 내비게이터 선교회라는 선교단체가 있습니다. 이 선교단체의 표가 있는데 그 캐치프레이즈가 있는데요. 그 표의 내용이 이렇습니다. 그리스도를 알고 그를 알게 하라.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영생이 있으니까요. 구원이 있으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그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하라는 거예요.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 모두 먼저 구원의 이름인 또 영생의 이름인 그 예수 그리스도를 먼저 아는 은혜가 있어지고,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는 많은 사람들에게 그 예수 그리스도를 전해서 알게 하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우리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의 믿음의 핵심이 무엇일까요? 바로 신앙의 대상을, 믿음의 대상을 제대로 아는 것입니다. 제대로 알아야 하나님을 제대로 믿을 수 있고, 하나님을 제대로 알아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신앙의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이 흔들리고 또 우리의 믿음이 변질되는 가장 큰 이유는요, 바로 우리 신앙의 대상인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구약성경 호세아 말씀의 주제가 뭘까요? 하나님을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하나님을 제대로 아는 일에 헌신하고 또 하나님을 제대로 아는 일에 힘을 쓰고 애를 쓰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 제목이 그리스도인이 반드시 기억해야 하는 하나님에 관한 지식인데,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우리가 신앙하고 있는, 우리가 믿고 있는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그분의 정체를 제대로 알아야 우리의 신앙이 흔들리지 않고 변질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그리스도인이 꼭 기억해야 하는 하나님에 관한 지식, 첫 번째는 무엇일까요? 우리 같이 한번 어, 말씀만 일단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멘. 그렇습니다. 그리스도인이 꼭 기억해야 하는 하나님에 관한 지식 첫 번째는요, 한번 따라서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믿으시나요? 저와 여러분이 믿고 있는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세요. 오늘 본문 말씀은 모세의 질문에 관한 하나님의 대답인데요. 모세의 질문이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그 하나님의 정체성에 관한 질문이었습니다. 하나님 당신은 누구십니까? 이 질문이었어요. 하나님은 누구십니까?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에 관해 물었을 때 하나님을 어떻게 소개해야 하는지를 십삼 절에서 질문한 것입니다. 모세의 질문에 하나님이 어떻게 대답하셨을까요? 십사 절에 보니까요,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니라. 모세야, 나를 이렇게 소개해라. 하나님은 스스로 있는 자라고 그렇게 소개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나는 스스로 있는 자. 우리가 믿고 있는, 우리가 신앙하고 있는 하나님의 정체성입니다. 영어로는 I am who I am이에요. 나는 스스로 존재한다. 그 뜻이거든요.
신에 관한 주장들 가운데 무신론과 다신론이 있습니다. 무신론은 신은 존재하지 않는다는 주장입니다. 가장 최근에 이 무신론을 대표하는 사람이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지금은 돌아가셨는데요, 천재 물리학자였던 스티븐 호킹입니다. 그분은 정말 천재셨어요. 정말 똑똑한 분이었습니다. 물론 신체적인 장애는 있었지만, 그런데 그분은 무신론자의 대표셨어요. 신의 존재를 부정했습니다. 신은 없다는 거예요. 천국도 없고 지옥도 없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반대로 다신론의 주장은 무엇일까요? 다신론은 많은 신이 존재한다는 것이 다신론의 주장입니다. 모세 당시 세상의 중심은 어디였죠? 애굽이었잖아요. 그 애굽을 지배했던 세계관이 바로 이 다신론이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신들을 섬겼거든요. 그 애굽에 많은 신들이 존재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을 지배하고 있는 세계관도 바로 애굽을 지배했던 그 세계관 다신론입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종교를 가지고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다양한 신들을 섬기고 있습니다. 바로 다신론이에요. 그런데 이 다신론과 비교되는 주장이 있는데요. 바로 유일신론입니다. 유일신론의 주장은 무엇일까요? 오직 하나의 신만이 존재한다는 신앙적 주장인데요. 오직 하나의 신은 어떤 신일까요? 하나님이십니다. 많은 신들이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단 한 분의 신만 존재하는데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라는 건데요. 바로 이것이 유일신론입니다. 하나님이 모세에게, 모세가 하나님께 하나님 당신은 누구십니까? 라고 물었을 때 내가 하나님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떻게 소개해야 할까라고 물었을 때 하나님께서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이렇게 하나님 정체를 밝히셨잖아요. 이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고 하신 말씀은 하나님의 그 유일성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세요? 많은 신들이 존재하는데 그 많은 신들 가운데 또 하나의 신이 아니라는 거예요. 많은 신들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오직 유일하신 하나님, 그분만 존재하세요. 우리가 그 하나님을 믿고 신앙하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하나님께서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고 하신 그 말씀의 본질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그게 뭘까요? 하나님은, 우리 하나님은 모든 존재의 근원이 되시는 분, 즉 창조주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 우리가 다른 성경은 암송하지 않아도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은 우리가 다 암송하고 있잖아요. 한번 암송해 볼까요? 시작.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놀라운 은혜예요. 여러분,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이 외워졌고 또 그 말씀을 믿는다는 것은 여러분 기적이고요, 은혜입니다. 태초에 하나님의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여러분, 이 말씀이 믿어지면 여러분 신앙은 끝나는 거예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 그리고 저와 여러분은 우연의 산물입니까? 아니면 창조의 산물입니까? 창조의 산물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이 우연히 존재하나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우연히 존재합니까? 아니에요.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 우연의 산물이 아니고 창조의 산물이에요. 저와 여러분 우연의 산물이 아니고 창조의 산물입니다. 누가 저와 여러분을 창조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창조하셨습니다. 목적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사랑으로 저와 여러분을 창조하셨어요. 바로 우리를 창조하신 분, 저와 여러분의 근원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출애굽기 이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은 모세의 부모가 히브리 남자 아기들을 다 죽이라는 그 애굽 왕의 명령을 따르지 않고 무려 석 달이나 숨겨 길렀다는 내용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모세 부모가 죽음을 각오하고 죽기를 각오하고 모세를 석 달이나 숨겨 기른 이유가 무엇일까요? 출애굽기 이 장 이 절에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잘생긴 것을 보고 석 달 동안 숨겨 길렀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그냥 문자적으로 해석하시면 안 돼요. 아, 모세가 정말 잘생겼었나 보다, 미남이었나 보다, 그렇게 오해하시면 안 되고요. 다른 의미가 있습니다.
어, 출애굽기 이 장 이 절 말씀을 좀 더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는 말씀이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믿음으로 모세가 났을 때에 그 부모가 아름다운 아이임을 보고 석 달 동안 숨겨 왕의 명령을 무서워하지 아니하였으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좀 더 확대, 확대해서 설명하고 있죠. 근데 여러분, 출애굽기 이 장 이 절에 잘생긴, 그리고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삼 절 아름다운, 아, 같은 뜻이에요. 같은 의미입니다. 히브리어로 토브라고 해요. 근데 여러분, 이 토브가 어디에서 사용되었을까요? 창세기에 사용되었습니다. 창세기 일 장에서 무려 한 번도 아니고요, 일곱 번이나 이 토브라고 하는 단어가 사용되고 있는데, 어떻게 사용되었을까요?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시면서 하나님께서 계속 말씀하시잖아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여러분, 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가 히브리어 토브입니다. 출애굽기 이 장 이 절에 잘생긴, 그리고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삼 절 아름다운 이 단어를 사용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여러분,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삼 절 말씀과 출애굽기 이 장 이 절의 말씀은 모세 부모에게 어떤 믿음이 있었다는 거예요? 바로 하나님께서 창조주 하나님이심을 믿는 믿음이 모세 부모에게 있었다는 거예요. 모세 부모에게 세상과 인생의 근원이 하나님이심을 믿는 믿음이 있었다는 뜻이고, 모세의 부모가 죽음을 각오하고 죽기를 각오하고 모세를 석 달 동안이나 숨겨 기른 이유가 그 믿음 때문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그 믿음. 그래서 모세를 보면서, 아, 이 아이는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아이야. 우리가 낳았지만 이 아이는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아이야. 그 믿음을 가지고, 그 믿음을 가지고 그 아이를 보니까 그 아이를 어, 죽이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믿음을 가지고 모세 부모가 석 달 동안이나 숨겨 길렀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믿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세요? 여러분이 한번 고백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이 지금 신앙하고 있는 그 하나님, 오늘 우리가 믿고 있는 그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세요? 창조주 하나님이세요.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셨고, 그 하나님께서 목적을 가지고 또 사랑으로 저와 여러분을 창조하셨어요.
저와 여러분을 사랑으로 창조하신 그 창조주 하나님께서 이 시간 저와 여러분에게 뭐라고 말씀하실까요? 이 시간 말씀하십니다. 토부라고 말씀하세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보시기에 아름다운 존재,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은 존재, 선한 존재, 존귀한 존재라고 하나님이 이 시간 저와 여러분을 향해 말씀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너는 소중한 존재야. 너는 아름다운 존재야. 너는 존귀한 존재야. 근데 여러분, 사단은 우리를 어떻게 속입니까? 너는 쓸모없는 존재야. 너는 무가치한 존재야. 너 못생겼잖아. 너 공부 못하잖아. 너 좋은 대학 못 나왔잖아. 하나님이 너를 사랑하지 않아. 사단은 우리를 향해서 이렇게 거짓말을 해요. 그러나 여러분 속지 마세요. 그것은 사단의 거짓말입니다. 진실이 아니에요. 사실이 아닙니다. 여러분, 진실은 무엇입니까? 사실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토부예요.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존재, 하나님 보시기에 소중한 존재. 믿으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우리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또 우리가 기억해야 할 하나님에 관한 지식 두 번째 무엇일까요? 한번 따라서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약속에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은요, 창조주 하나님이시면서 약속에 신실하신 하나님이세요. 십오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십오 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아멘, 아멘. 하나님 당신은 누구십니까? 라고 모세가 하나님께 물었을 때 하나님께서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고 그렇게 대답하셨고요. 또 한 가지를 더 대답하십니다. 그 말씀이 바로 십오 절 말씀이에요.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 곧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여러분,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거기에서 끝나지 않아요. 오늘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이시기도 하십니다. 여러분, 나의 하나님이심을 믿으셔야 돼요.
나의 하나님. 모세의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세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은 오늘 나의 하나님이세요. 나를 사랑하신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믿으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우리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더 구체적으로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세요? 바로 언약, 언약입니다. 약속이잖아요. 약속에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요, 그냥 하나님이 아니에요. 약속에 신실하신 하나님이신데요. 그 약속의 핵심이 무엇일까요? 바로 자신의 백성들과 영원토록 함께 하신다는 그 약속이에요. 자신의 백성들과 영원토록 함께 하신다는 그 약속. 창세기 십칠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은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시는 장면인데, 특별히 칠 절 말씀과 팔 절 말씀이 약속의 핵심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내 언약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시는 약속이에요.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및 네 대대 후손 사이에 세워서 영원한 언약을 삼고 너와 네 후손의 하나님이 되리라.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아멘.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그 약속의 핵심이 뭐예요? 자신의 백성들과 영원토록 함께 하신다는 그 약속입니다. 그 언약이에요. 하나님은 그 약속에 신실하신 하나님이세요. 그 약속을 반드시 지키십니다. 출애굽기 이 장 이십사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그들의 고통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의 언약을 기억하셨다. 기억하셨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그 약속을 잊지 않으셨다는 거잖아요. 여전히 하나님은 그 약속을 기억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약속을 지키세요. 약속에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의 영적 정체성이 있습니다. 여러분, 단 한순간도 이 영적 정체성이 망각되거나 흔들리시면 안 돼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영적 정체성 뭐죠? 저와 여러분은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에요. 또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입니다. 이것이 저와 여러분의 영적 정체성이에요. 여러분, 이 영적 정체성이 흔들리니까 문제가 생기는 거잖아요.
그래서 세상 사람들과 같은 삶을 살고 세상 사람들과 같은 생각을 하고 세상 사람들과 같은 행동을 하잖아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믿음의 삶을 살지 못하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날마다 눈을 뜨면 나는 누구일까? 여러분 생각하셔야 돼요. 하나님 앞에서 생각하셔야 돼요. 나는 누구일까? 나는 어떤 존재일까? 저와 여러분은 어떤 존재예요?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입니다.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예요. 이 영적 정체성이 날마다 저와 여러분에게 자각이 되어야 합니다. 그 은혜 주시기를 우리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자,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에게도 하나님의 약속이 있어요. 어떤 약속입니까? 저와 여러분과 하나님의 백성인, 하나님의 자녀인 저와 여러분과 영원토록 함께 하신다는 그 약속입니다. 아브라함에게 그 하셨던 약속이에요. 이삭에게 하셨던 그 약속입니다. 야곱에게 하셨던 그 약속이에요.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하시는 약속인 줄로 믿습니다. 영원토록 나와 함께 하신다는 그 하나님의 약속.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그 약속. 신명기 삼십일 장 육 절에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 앞에서 떨지 말라. 이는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와 함께 가시며 결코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 아니하실 것임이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에게, 하나님의 자녀에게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이에요. 너희는 하나님의 백성이니까, 하나님의 자녀니까 절대로 강하고 담대해야 돼. 왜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니까요. 하나님께서 보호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지켜주고 계시니까요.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와 함께 가시며 결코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 아니하실 것임이니라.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언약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인생을 살면서 또 신앙생활을 하면서 문제가 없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어려움이 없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고난과 시련이 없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우리는 고난이 없기를 또 어려움이 없기를 간절히 소망하면서 살고 있잖아요. 근데 안타깝게도 우리가 하나님을 잘 믿어도 우리의 인생에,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 어려움이 있고요, 문제가 있고 또 시련과 고난이 있습니다. 목사인 저도 마찬가지예요. 목사에게도 문제가 있고 어려움이 있고 고난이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 문제 앞에서, 그 고난과 시련 앞에서 여러분, 우리의 반응은 어떻습니까? 우리의 태도는 어떻습니까? 낙심이고 좌절이고 두려움이고 원망이고 불평이잖아요. 왜 그럴까요? 왜 그렇습니까? 그 순간에, 그 순간에 나와 영원토록 함께 하신다는 그 하나님의 언약, 그 하나님의 약속을 그 순간에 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나와 함께하고 계시는데, 하나님은 여전히 나와 동행하고 계시는데, 여러분 그 순간에, 그 고난의 순간에, 그 시련의 순간에 그 하나님의 약속을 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낙심하고 좌절하고 그리고 어, 두려워하고 무서워하고 원망하고 불평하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은 약속을 해도 그 약속을 지킬 힘이 없습니다. 여러분, 목사의 말 너무 믿지 마세요. 사람이니까. 목사라고 해서 완전한 존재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저도 실수를 하고 연약하니까 제가 말을 해도 어, 어, 제 말이 완전하지 않으니까 실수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으세요. 우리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으시는 분입니다. 왜냐하면 전능하신 분이니까. 그리고 약속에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니까요. 우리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에게 하셨던 그 약속, 우리에게 하신 그 약속을 반드시 지키십니다. 그러니까요, 어떤 순간에도 어떤 상황에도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두려워하지 마세요. 낙심하지 마십시오. 절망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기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반드시 승리케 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찬양 가운데 오 신실하신 주라고 하는 찬양이 있습니다. 제가 함께 부르고 싶고 또 함께 부르는 게 좀 오늘은 아닌 것 같아서 제가 불러드릴까 하다가 제가 부르면 또 시험 드실 것 같아서 제가 차마 부르지는 못하고 제가 가사만 <laughs> 소개해드리는 것으로 오늘 이 오 신실하신 주 찬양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찬양의 가사가 이렇습니다. 하나님 한 번도 나를 실망시킨 적 없으시고 언제나 공평과 은혜로 나를 지키셨네. 지나온 모든 세월들 돌아보아도 그 어느 것 하나 주의 손길 안 미친 것 전혀 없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내 너를 떠나지도 않으리라, 내 너를 버리지도 않으리라. 약속하셨던 주님, 그 약속을 지키사 이후로도 영원토록.
이후로도 영원토록 나를 지키시리라 확신하네. 아멘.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오늘 같이 불렀으면 정말 좋았을 찬양인데 안타깝습니다. 다음에 꼭 같이 부를 수 있는 기회가 있겠죠? 아멘. 영원토록 나와 함께 하신다는 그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이후로도 영원토록 나를 지켜주신다는 그 하나님의 신실한 약속을 믿고 힘을 내시고 용기를 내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그리스도인이 꼭 기억해야 할 하나님에 관한 두 가지 지식. 첫 번째는 어떤 지식이었죠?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돼요. 우리 하나님 어떤 하나님이세요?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창조하셨어요. 저와 여러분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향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토브라고 말씀하세요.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존재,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존재. 우리가 돈이 많아서, 우리가 뛰어난 존재여서, 우리가 좋은 대학을 나와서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 그렇게 말씀하시는 게 아니에요. 존재 자체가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창조하셨으니까 저와 여러분은 토브예요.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존재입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하나님에 관한 지식 뭐였죠? 약속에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향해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너와 영원토록 함께 할 거야. 내가 영원토록 너를 지켜줄 거야. 보호해 줄 거야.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